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 to부정사 함께 보도록 하죠. to부정사에서 이 to부정사라는 의미를 좀 먼저 아셔야겠죠? 뭘 알아야 돼? 의미 바로 to 라는 것을 일단은 붙이는 건데, 여기에 부정이라는 말이 들어와요. 이 부정은 아니다라는 의미의 not이 아니고, 그게 부정이에요. 그게 <laughs> 아니요. 아니고 바로 부, 아닐 부자는 맞아요. 그런데 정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뭐가 정해져 있지 않냐면 얘가 생긴 게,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다라고 밑에도 나와 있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는데 요놈이 어떤 문장 속에서 나오는 위치, 문장 속의 위치, 또 그 문장 속의 위치에 따라서 의미도 달라져. 의미도 막 정해져 있지 않아. 지 마음대로 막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to부정사는, 야, 내가 동사 앞에다 to를 붙일 테니까 네가 문장 속에서 좀 알맞게 해석해라. 이 정도 의미가 돼요. 그런데 우리는 또 그렇게 하면은 안 되잖아요. <laughs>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자고요. to부정사를 그림으로 나타내 볼까요? to부정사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런 그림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한번 보세요. 동사네라는 집이 여기 지금 보이죠? 동사네. 그러니까 여기 동사들이 모여서 살았어요. 동사들은 우리가 품사로 봤을 때 뭐뭐 다로 끝나는 애들이 다 동사들이잖아요. 그렇죠? 뭐 논다, 뛴다, 달린다, 먹는다 등등 이런 것들이 다 동사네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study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그죠? study라는 이 동사가 보여요. study는 원래 동사 내에서 어떤 의미를 가졌던 아이죠? 그렇죠. 공부하다라는 의미를 가졌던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여기 지금 쭉 꼬리표를 붙였어요. to라는 이 꼬리표가 붙었죠. 그러면서 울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제부터 형용사네 가족이야. 아니, 원래 동사네 가족이었는데 이제부터는 형용사네 가족이래요. 그러면 형용사라는 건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 기억나시죠? 명사를 꾸며주고, 와, 그림을 벗어나니까 주황색으로 써지네. <laughs> 자, 명사를 꾸며주세요. 뭐뭐는 이렇게 멋진, 잘생긴, 키 큰 이런 형용사는 꾸며주는 거였잖아요. 근데 분명히 study는 공부하다라는 아이였는데 to를 딱 붙이니까 형용사가 됐다? 즉 공부하는 이런 의미가 됐다는 거죠. 다시요. study는 공부하다라는 의미였는데 공부하는 이라는 의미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앞에 to가 붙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to 부정사라는 것은 동사 앞에 to를 딱 붙이면 문장 속에서 위치에 따라서 그 본래 동사의 의미 뭐뭐 다라는 의미에서 조금 변형돼서 뭐 하는, 뭐 하는 거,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뭐 이 정도의 의미가 돼요. 그걸 우리가 문장 속에서 정확하게 이 뭔 뜻이지 라는 걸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있어요. 네, 있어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우리가 to부정사를 쓰는 이유가 이런 이유도 있어요. 자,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볼 건데요. 나는 밥을 먹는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밥을 먹는다. 밥을 먹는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나는 밥, 을 하나 더 붙여도 되고, 밥 먹기를 원한다. 이렇게 두 가지를 보면은 보세요. 첫 번째는 주어가 뭐예요? 나. 그쵸? 동사는 뭐죠? 여기 이 문장의 전체 동사, 즉 서술하고 있는 내용은 바로 먹는다, 먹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까? 그러면 먹어요. 뭘 먹어요? 항상 궁금한 거 순서라니까 밥을 먹죠. 그죠? 밥을 먹어요. 이렇게 되는데 두 번째는 보세요. 나가 주어는 맞죠. 그런데 동사를 보니까 보통 우리말의 제일 끝에 있는 게 영어의 동사, 즉 서술어에 해당하는데 나는 밥을 먹기를 원한다, 원한다, 원하다라는 동사 want가 나왔네요. 그런데 또 보니까 가운데 밥을 먹기를이 있어요. 먹기를. 밥 먹기 이렇게 되는 거죠. 먹기. 그리고 이것은 원래 먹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럼 먹다에 해당하는 건 eat이라고요. 그러면 문장 내에 동사의 의미가 지금 몇 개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잖아요. 사실 우리가 말을 할 때 동사를 한 개만 쓰는 경우보다는 동사적 의미를 여러 가지를 많이 함께 쓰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렇기 때문에 2번 문장 같은 경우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고요. 어떤 문제냐면 I want, 난 원해 라고 썼어요. 자, 이제 궁금한 순서로 가야 되는데 나 원해. 그럼 뭐를 원하는데 뭐를 원하냐? 먹기를 원해. 그래놓고 eat 또 이렇게 쓰는 거죠. 왜냐면 먹다라는 동사니까 먹기를. 그래놓고 밥을 먹기를 원해. 여기서는 이제 뭐 밥을 <laughs> 직접적으로 rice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점심이라고 해보자. lunch. 그러면 뭐 여기 have라는 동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먹다라는 동사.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 eat과 want라는 동사가 두 개가 같이 나오면 동사끼리 싸우겠어요? 안 싸우겠어요? 야, 네가 동사, 내가 동사, 이 자식이 막 이러면서 싸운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싸움을 방지하기 위한 또 이유로 요 앞에다 이렇게 to를 딱 붙여주면 어떻게 해요? 아, 야는 이 문장에서 진짜 동사는 아니고 의미를 좀 도와주는 거야. 문장 내에서. 이런 표시 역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 원해 얘가 진짜 동사고 야는 to eat은 먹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먹는 거를 원해 이 정도 의미가 된다는 거죠. 먹다가 아니고. 이해돼요? 자, to부정사 한번 정리해 볼게요. to부정사라는 것은 일단은 1번 to라는 것이 동사 원형 앞에 이렇게 붙는다. 그렇죠? 근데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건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이니까 네가 문맥에 맞게 해석해라 이런 의미가 또 있다고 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이유죠. 부정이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다. 뭐가? 위치도 정해져. 문장 내에서 위치. 그 다음에 그 문장 내에서 위치에 따라서 의미도 달라지더라 라는 거죠. 이해돼요? 그리고 세 번째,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문장 내에 본래의 동사, 본동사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이 본동사와 그 외에 기타 동사적 의미를 갖는 이런 동사들, 이런 동사에 이렇게 to를 딱 붙임으로써 뭐요? 요 본래 동사하고 싸우는 것을 막아준다. 헷갈리는 것을 구별해준다 정도로 의미를 아시면 되겠어요. 좀 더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첫 번째 문장 English is important. Important 하면 무슨 뜻이죠? 그렇죠. 중요한 이런 의미죠. 중요한. 중요한이라는 의미요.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여기서 영어가 주어죠. 문장 내에 주어고 영어의 존재와 상태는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선이 가 있는 것은 이 자리가 바로 무슨 자리라는 거예요? 주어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영어가 주어였는데 두 번째 문장 보니까 주어 자리에 누가 나왔어요? 아, study. 아까 우리 그 동사네 집에서 쫓겨났던 그 study다. <laughs> 자, 그래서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는 주어로 해석해야 되잖아요. 지금 주어 자리니까. 그죠? 카멜레온이라 그랬죠? 아, 그러니까 주어 자리였으니까 영어 공부하는 거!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영어 공부하는 게 뭐 어찌다고? is important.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동사 원형 앞에 to를 딱 붙였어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중요하다. 영어 공부하는 거 중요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보시면 이번에는 we want, 우리 있잖아. 우리가 주어가 원해, 원하다라는 여기 이제 동사가 나왔죠. 동사. 원하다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 원하는데 뭐를 원해? 을를에 해당하는 목적어 자리네요. 그죠? 여기는 지금 목적어 자리다. 아, 을를에 해당하는 목적어 자리구나. 이 목적어라고 써놨네. 이건 이건 방송이니까. <laughs> 자, 목적어인데, 아, 우리 뭘 원하냐면 바로 바로 피아노를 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피아노가 그 피아노를 원합니다. 그 피아노 필요해요. 이런 말이 되는데. 그러면 두 번째 보니까 우리가 역시 똑같이 원합니다. 그럼 뭐를 뭐를에 해당하는 게 바로 아, 여기 동사 앞에다 to를 붙였어요. 그래서 to, 원래 play는 뭐예요? 뒤에 악기가 나왔으니까 연주하다라는 동사인데 to를 붙여서 연주하는 거, 이 정도 의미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원하는데 연주하는 것을, 그쵸? 뭐를? 그 피아노 연주하기를 원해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to라는 것이 위치에 따라서 뭔가 의미가 조금씩 달라진다는 것을 자꾸 인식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볼게요. 내 취미의 존재와 상태는 아, 체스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보니까 내 취미가 sing, 노래하다라는 동사에 to를 딱 붙여가지고 노래하는 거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죠? 뭐 노래를 부르는 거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취미는 노래 부르기이다 정도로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또 한번 볼게요. 여기는 조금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녀 가지고 있네. 뭐를 가지고 있어? 많은 재미있는 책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 fun, 재미있는 이라는 뭐죠? 형용사죠. 재미있는 이니까 이 형용사예요, 형용사. 아, 갑자기 생각나네. 안 좋은 기억이 생각나요. 뭐 동사 내에서 study가 to를 붙이면서 울면서 나는 이제 형용사 내 집으로 가. 그래도 형용사로도 쓸 수 있다는 거죠. to부정사. 아, 그러니까 자, she 그녀 가지고 있네. 많은 책들. 근데 어떤 책이냐고. To read, 읽을 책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명사 뒤에 뭔가 나오니까 형용사처럼도 쓸 수가 있더라. 뭐가? 동사 앞에 to를 붙인 것이. 그러면 여기서 굉장히 눈치가 좋은 사람은 알아차렸을 수도 있어요. 뭘 알아차려야 되냐면, 아니 fun이 형용사인데 명사 앞에서 보통 이렇게 꾸며주나요? 왜냐면 키 큰 소년, a tall boy, 그쵸? 그러니까 형용사는 이렇게 명사 앞에서 해줘야 되는데 얘는 왜 뒤로 갔냐 이거예요. 왜 to read가? 왜 개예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야는 한 단어지만 야는 몇 단어? 두 단어. 기니까. 야보다. 간단하죠. <laughs> 그래서 아 진짜요. 길어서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런 규칙이 있다니까. 사기 아닌데. <laughs> 자, 진짜인데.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볼게요. I ran, 나 달렸어. 어떻게 달렸는데? I quickly, 빠르게 달렸지. 부사죠. 왜? 동사 꾸며주는 거니까. 그죠? 부사가 영어로 adverb라 그랬잖아요. 동사는 verb고. 그죠? 그래서 동사에 add 추가시켜주는 게 부사예요. 그래서 I ran quickly. 나 빠르게 달렸다. 좋아요. 그런데 두 번째 보니까 나 달렸어. 아, 이거 왜 달렸는데? 왜 달렸어? To catch the train. 그 기차를 잡으려고 달렸어 라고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앞에는 형용사인데 여기는 이제 부사 자리에 누가 나와가지고 to를 붙인 이 to부정사가 나와가지고 부사 자리에서 뭔가 부사처럼 또 쓰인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달렸는데 있잖아. 아, 내가 기차를 잡으려. 내가 그 시간에 늦어가지고 여기서는 뭐 달리고 있는 기차를 막 뛰어가서 잡는다는 의미도 되겠지만 뭔가 그 기차 시간이 늦어서 이제 뭐 뛰어갔다 이 정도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부사 자리에서 to부정사가 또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서론이 좀 길었는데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1단원 제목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건 그냥 어렵잖아요. 용법이란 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 명사처럼 쓰이는 거 됐어요? 그 다음 뭐처럼 쓰이는 거? 아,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to부정사라는 것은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고 문장에서 쓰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 라는 말 이제 이해되시죠? 부정이란 말이죠. 때로는 명사처럼, 그죠? 문장 내에서 명사, 때로는 형용사처럼, 때로는 부사처럼. 아, 이제 이해가 가야죠. 왜? 앞에서 다 설명해 줬는데. 상황에 따라 쓰임이 달라지기 때문에 to부정사라고 불린다. 되죠? 자, 그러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것은 명사처럼 쓴다는 거잖아요. 명사처럼. 그러면 보면 돼요. 뭘 보면 돼요? 명사 자리에 어떻게 쓰고 있냐? 주어 자리에 썼어요. 왜냐하면 명사는 주어로 쓸 수 있는 것들이죠. 마이크, 제인 이런 이름들, 그죠? 주어로 쓸 수 있는 거죠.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거 아까 했죠? 매우 중요하다. 그 다음에 to learn 보세요. learn 배우다라는 동사인데 앞에 to를 붙였어요. 그래서 배우는 거 뭐를? 중국어 배우는 것은 으찌다고 interesting 흥미롭다고. 그 다음에 목적어로도 씁니다. 어떻게 쓰느냐? 나 좋아해. 뭘 좋아하는데? 수영하는 거. 그쵸? 어디 있어? 언제? 아, 여름에. 그 다음에 우리 원해. 뭐를 원해? To play 연주하는 거. 뭐를? The guitar. 그 기타를 연주하기를 원해. 되죠? 그 다음 보어 보면 내 취미는, 내 취미 뭔데? 내 취미 뭔데? To sing a song. 노래 부르는 거야. His hope. Hope라는 요 단어 알아두셔야겠죠? 희망이란 뜻이에요. 그의 희망은 뭔데? 남북 통일인가요? 아니네요. 자, to pass. 통과하는 거죠. The exam. 그 시험을 통과하는 거다. 이렇게 되죠. 잘 따라오고 계세요. 자, 두 번째 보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거예요. 형용사처럼 쓴다고 했죠. 아까 to부정사의 위치는 어디였어요? 명사 뒤. 이유는? 이유는? 기니까. 그죠? 두 단어 이상이니까. 그래서 의미는 뭐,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렇게 형용사처럼 해석해주면 되잖아요. 자, 볼까요? 그녀 가지고 있네. 뭐 가지고 있어? 많은 책들. 어떤 책들? 읽을 책들이죠. 나 원해. 뭘 원해? Something. 뭔가 원하는데 그 뭔가 뭔데? To drink. 마실 뭔가.
그 doesn't have 가지고 있지 않대. 뭐를? 의자. 어떤 의자? To sit on 앉을 의자. Give him 줘봐. 그에게 뭐를? 펜을 줘봐. 뭐 할 펜? To write with 가지고 쓸 펜. 우리 뭐 할 거야? 살 거야. 집을 살 건데 어떤 집? 안에서 살 집. 쉽죠? <laughs> 자, 오늘 내친 김에 2단원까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번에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돼 있어요. 부사적 용법이란 말 좀 어려우니까 빼고, 그냥 부사처럼 쓴다고요. 아까 quickly 기억나요? quickly 대신 to catch the train 나왔었잖아요. 이런 게 뭐 해서도 되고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하다, 뭐뭐 하기 위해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인다. 그러면 문장 보면 안다. 문장 보면 안다. 뭐란 문장? 나 달렸어. 그럼 이제 궁금해지죠. 왜 달렸는데? 기차 잡으려고 달렸지. 자, 그들은 여기 올 거래. 그럼 또 궁금하죠. 왜 오는데? 나 도와줄러. 그러니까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감정의 원인 볼까요? 아니, 감정의 원인도 봐봐요. 아니, 나 I am glad. 기뻐. 그럼 뭐? 아니, 왜 기쁜데? To meet my friends. 친구 만나서. 이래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한번 접근해 보자고요. 다 된다고요. 자, 여기 지금 소문자로 나왔네. 여기 이제 대문자가 돼야죠. We were sad. 우리 슬펐대. 왜? To hear the news. 그 소식을 들어서 슬펐어. 들어서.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추가하자면 여러분들 그 처음에 배울 때 우리 nice to meet you 이렇게 인사하죠. Nice to meet you 그러면 뭐 hi, nice to meet you, I'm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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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그잖아요. 처음에 인사 배울 때 nice to meet you 이게 사실은 뭐가 생략된 거냐면 앞에 I am이 생략된 거예요. I am. 그래서 나 nice 기쁘다 이 말이에요. 나 좋아 이 말이에요. 왜 좋냐면 to meet you를 빼먹었네. 널 만나서 이게 to부정사예요. 사실은 알고 있었어요? Glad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이런 거 처음 인사할 때 I am이 생략된 거라니까요. 알고 나니까 이제 보이죠? 아니면 말고. 자, he 그가 grew up 자랐네. 왜 자랐어? 이런 건 궁금하지 않죠. <laughs> 왜냐면 야, 친구한테 야, 너 왜 12살이야? 뭐 이런 거랑 비슷하잖아 질문이. 아니, 그가 자랐는데 왜 자랐어? 뭐 어쩔 수 없이 사니까 자라는 거지. 그런 건 궁금하지 않죠. 그러니까 자랐는데 어떤 결과가 됐어? 야, 걔 자라가지고 뭐가 됐어? 뭐 자라서 어떻게 됐는데 이런 것들이 궁금하지. 너 왜 자랐어? 이런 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그가 자랐는데 어떻게 자라서 뭐가 됐는데 to be 어떤 존재와 상태가 됐어?
유명한 사업가가 됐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녀 살았어. 왜 살았어? <laughs> 이건 좀 이상하잖아. 아니, 그냥 사라지는 건데. 아니, 그래서 살아서 어떻게 됐는데? 이런 게 궁금하지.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어떤 존재가 상태에서 100살이 됐어. 그래서 해서 결국 뭐뭐하다. 아, 뭐 굳이 이걸 외울 필요 있나요? 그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to부정사를 싹 훑은 겁니다. 끝났어요. to부정사. 한번 복습해볼까요? to부정사라는 거. 네, 다시 보면서 복습하세요. 아시겠죠? 강의 마치겠습니다.